안녕하십니까, 이지인사의 이정인 노무사.
최영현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연차 유급휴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월차랑 연차랑 헷갈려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월차라고 하는 개념은 없습니다. 전부 연차라는 개념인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해가 있는 거는 연차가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최 노무사님, 연차 유급휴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죠.
네, 연차 유급 휴가란 일 년간 성실하게 근로한 근로자에게 유급으로 휴가 기회를 보장하기 위한 제도로서 사용자는 일 년간 팔십 퍼센트 이상 출근한 근로자에게 십오 일의 휴가를 주어야 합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연차랑 월차랑 헷갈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월차라는 말들을 상당히 많이 쓰시는데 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일반적으로, 어, 법적 개념으로서 월차라는 건 없습니다. 다만 일 년 미만으로 근로한 근로자분들이나 팔십 퍼센트 미만 출근한 근로자분들께서 일 개월 개근했을 경우에 일 일의 휴가가 주어지는데 이거를 보통 월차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연차 휴가의 일종입니다. 네, 노무사님, 그러면 뭐 일반적인 정규직 근로자가 연차가 발생한다는 거는 당연한 사실인데, 어, 비정규직이나 아르바이트 근로자들도 이렇게 연차 휴가가 발생할까요?
많은 사업주분들께서 궁금해 주시는 부분인데요. 비정규직이나 아르바이트생들도 결론적으로는 근로자이기 때문에 조건이 충족이 되면 사업주분들께서는 당연히 연차 유급휴가를 부여하셔야 합니다.
음, 그러면 이 연차 휴가가 발생하기 위한 조건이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조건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조건은 상시근로자 수가 오 인 이상이어야 한다 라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 조건으로는 직원분께서 일 년에 팔십 퍼센트 이상 출근을 해야지 온전한 연차 유급휴가를 부여받으실 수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가 안 될 경우에는 일 개월 단위로 만근 여부를 판단을 하고 일 개월 동안에 만근이 있으면은 한 개의 연차가 발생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차 유급휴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잠깐 해봤는데 아무래도 연차 유급휴가를 이야기해보면 최근에 대법원 판례가 있었다라는 거를 이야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최근에 대법원 판례가 변경이 되면서 이 연차 휴가에 관한 고용노동부 행정해석도 변경이 되었는데요. 네, 변경된 대법원 판례와 고용노동부 행정해석의 내용은 딱 일 년만 근무하고 퇴직한 근로자의 경우 추가적으로 열다섯 개의 연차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쵸. 아무래도 이 부분에 있어서 사회적 이슈가 상당한데요. 실제로 이 해석과 판례로 인해서 어떤 부분이 많이 변화할까요?
음, 먼저 기간제 근로자 같은 경우에 기존에는 일 년 딱 근무하고 퇴직하면은 이제 개근을 했다고 생각했을 때 열한 개의 연차가 발생하고 또 거기에 열다섯 개의 연차가 추가로 발생해서 이 열다섯 개의 연차를 사용해서 휴식을 취할 수는 없지만 이것을 수당으로 보전받을 수 있는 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 추가적으로 열다섯 개의 연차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함으로써 기간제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딱 일 년만 근무하고 퇴직할 경우에 열한 개의 연차에 대해서만 보상을 받을 수 있고 열다섯 개의 연차에 대해서는 보상을 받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 행정해석이 변경되고 판례가 새롭게 나온 거에 따라서 사업주분들께서 상당히 근로자를 관리하는데 크게 변화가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는 근로자분들께서 일 년을 마치고 곧바로 퇴사하는 경우에는 그 다음에 발생하는 연차 유급휴가가 발생하지 않다 보니까 사업주분들께서도 근로기간을 명확하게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연차 유급휴가가 일 년을 마치고 곧바로 퇴사하는 경우에는 열다섯 개가 추가로 발생하지 않는데, 이는 어디까지나 근로계약서가 작성이 되었을 때 를 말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업주분들께서는 일 년을 근로시킨다고 생각을 하시고 십이월 삼십일일에 근로관계를 종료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근로자분께서는 근로계약서가 없으니 일월 일일에 다시 출근하실 수도 있고, 만약에 일월 일일에 출근을 했고 이 부분이 인정이 돼버리면은 연차 유급휴가 열다섯 개가 추가적으로 발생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명확하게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연차 유급휴가에 대한 판례가 단순히 비정규직인 기간제 근로자분들에게만 적용이 되는 걸까요?
음, 아닙니다. 일 년 기간제 근로자분들 뿐만 아니라 정규직 근로자분들 중에서도 딱 일 년만 근무하시고 퇴사하시는 경우에 동일하게 해석을 받게 되어서 딱 일 년만 근무하고 퇴사하시는 정규직 근로자분들의 경우 열다섯 개의 연차가 추가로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퇴사 시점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근로자분들께서 삼백육십오 일을 딱 채우고 바로 나가시는 경우에는 연차가 추가적으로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건데, 이 부분은 상당히 사업주분들께서도 인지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을 좀 자세히 알면은 사업주분들께 도움이 될까요?
이게 이전에는 일 년 기간제 근로자나 아니면 정규직 근로자분들 중에서도 딱 일 년만 근무하시고 퇴사한 경우에 어, 이분들이 개근을 하셨을 때, 일 년 내내 개근을 하셨을 때 열한 개의 연차가 발생하고 또 거기에 열다섯 개의 연차를 추가로 주셨었는데, 이제는 변경된 해석에 따라서 딱 일 년만 근무하고 퇴사한 일 년 기간제 근로자나, 어, 정규직 근로자분들 같은 경우에, 어, 개근을 하셨을 때에는 열한 개, 뭐 개근을 하지 않으셨다면은 뭐 연차, 월차 개수가 줄어들 수가 있겠죠. 거기에 플러스 추가 열다섯 개의 연차를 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맞습니다. 연차 유급휴가에 대해서 많은 변경들이 있고 실제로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연차에 대한 법안이 많이 변경되고 해석도 많이 변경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혼란을 겪는 것 같아요.
네, 이천이십이 년에도 연차에 관련돼서 좀 변경되는 사항이 많을 것 같은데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음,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변경되는 내용이라기보다는 다른 법안이 바뀌면서 이제 연차 유급휴가에 대해서 영향을 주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가장 큰 이슈가 연차 대체라는 건데요. 연차 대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떤 건지 좀 설명을 먼저 드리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연차 대체가 뭐죠?
연차 대체라는 건 사용자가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 합의에 따라서 근로자의 특정 근무일을 연차휴가로 대체할 수 있는 제도를 말합니다.
기존에는 사업주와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 합의를 통해서 공휴일에 연차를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연차 대체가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왜 공휴일에 연차를 대체를 했을까요?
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실 수 있는데 이 공휴일은 말 그대로 공무원들이 쉬는 날이기 때문에 일반 사기업의 근로자분들께서는 이 공휴일이 유급휴일로 보장되어 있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전까지는 사용자가 이 연차 대체를 통해서 공휴일에 연차를 쓴 것으로 가름해서 이 연차 대체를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공휴일에는 모두가 쉬는 날이다 보니까 다 같이 쉬면서 연차 대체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았던 게 현실이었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상시근로자 수 오 인 이상인 사업장에서도 모든 공휴일이 유급 휴일이 되기 때문에 해당 공휴일에는 연차로 대체할 수 없는 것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업주분들께서는 더 부담이 될 수밖에 없고 그 연차 관리에 대해서도 좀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근로기준법에서는 이제 연차에 관해서 엄격하게 관리하도록 제한을 하고 있어서 이 연차 대장을 따로 만들어서 관리를 할 필요가 있고, 여기에는 근로자분들의 근속 기간이나 퇴직 시점 등 여러 가지 사항을 기재를 해야 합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근로자의 근속 기간이나 퇴사 시점, 그리고 근로자가 얼마나 연차를 썼는지에 따라서 근로자에게 지급해야 되는 미사용 연차 수당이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더 합리적으로 관리를 하실 필요가 있고, 이 관리가 사실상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조금 더 합리적으로 연차를 관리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연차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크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지인사의 이정희 노무사.
최용현 노무사였습니다.